초기 문자 체계들의 한계. 이제 이 장의 도입부에서 제기되었던 중심적인 질문으로 돌아가 보자. 어째서 일부 사회에서는 문자가 만들어지거나 전파되었는데 그 밖의 많은 사회에서는 그러지 못했을까? 우리의 논의에서 편리한 출발점이 될 만한 것들은 초기 문자 체계들이 가지고 있던 기능, 쓰임새, 사용자 등의 한계이다. 초기 문자들은 불완전하거나 모호하거나 복잡하거나 아니면 그 모두를 가지고 있던 형태였다. 예를 들면 가장 오래된 수메르 설형 문자는 문자로는 정상적인 산문이 아니라 전보용 양문에 가까운 문장밖에 쓸 수 없었다. 어휘라고는 이름, 숫자, 도량형, 헤아리는 사물을 일컫는 낱말, 몇 개의 형용사 정도가 고작이었기 때문이다. 가령 오늘날 미국의 법원 서기를 예로 들자면 살찐 양 이십칠 마리를 국가에 인도할 것을 존에게 명령한다 라고 써야 하는데 그 문장에 필요한 낱말이나 문법이 영어에는 없어서 그저 존 이십칠 살찐 양이라고 밖에 쓰지 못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다. 나중에는 수메르 설형 문자로도 산문을 쓸 수 있게 되었지만 그나마도 앞에 앞서 설명한 것처럼 어표, 음성기호, 발음하지 않는 한정부호 등 모두 수백 개에 달하는 기호들이 마구 뒤섞여 있는 지저분한 체계를 통해서야 겨우 가능했다. 미케네 문명시대 그리스의 문자였던 선문자 B는 그보다 더 단순한 형태로 구십 개가량의 기호로 이루어진 음절 문자와 어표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그러나 선문자 B의 이 같은 장점은 심한 모호함 때문에 상쇄되고 말았다. 이 문자는 낱말 끝에 오는 자음을 모두 생략했고 몇 개의 관련된 자음을 한 개의 기호로 나타냈던 것이다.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이 영어를 할 때 L과 R을 제대로 구별하지 않아서 얼마나 헷갈리게 하는지를 잘 알고 있다. 그런데 방금 영어 알파벳에서 언급한 자음들을 구별하지 않고 일본인들처럼 한 가지로 쓴다면 그때는 얼마나 더 헷갈리게 될지 상상해보라. 그러면 우리는 R A P, L A P, L A B, L A U G H 두드리다, 무릎, 실험실, 웃다를 모두 똑같은 철자로 써야 할 것이다. 이 문제와 관련된 또 하나의 한계는 이들 초기 문자를 몇 사람밖에 배우지 못했다는 점이다. 문자에 대한 지식은 왕이나 사원에 고용된 전문적인 필경사에게 국한되었다. 예를 들자면 선문자 B의 경우 미케네 문명시대의 그리스인들 중에서 소수의 궁정 관료 이외에는 그 문자를 사용하거나 이해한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선문자 B의 필경사들은 보존된 문서의 필적을 통해 모두 구별할 수 있다. 크노소스 궁전과 필로스 궁전에서 나온 선문자 B로 쓰인 문서는 각각 칠십오 명과 사십 명의 필경사들이 작성한 것임을 알 수 있다. 이처럼 전보문에 가깝고 투박하며 모호한 초기 문자들은 그 쓰임새 역시 사용자들의 숫자만큼이나 제한적이었다. 비씨 삼천 년의 수메르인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느꼈는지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실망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최초의 수메르 문헌들은 모두 감정을 배제한 궁전이나 사원 관료들의 기록이기 때문이다.
수메르 최초의 기록, 어, 기록 보관소에서 발굴된 점토판의 구십 퍼센트는 거둬들인 물품, 일꾼에게 지급한 식량, 농산물의 분배 따위에 대한 사무 기록에 불과했다. 그러다가 나중에 어표의 수준을 넘어서 표음 문자를 발달시키게 되자 비로소 수메르인들은 선전이나 신화 등의 산문을 쓰기 시작했다. 미케네 문명 시대의 그리스인들은 그 같은 선전 신화의 단계에도 이르지 못했다. 크로노소스 궁전에서, 크노소스 궁전에서 나온 선문자 B 점토판의 삼분의 일은 양이나 양털에 대한 회계 기록이었고, 필로스 궁전의 경우에는 아마에 대한 기록이 터무니없을 만큼 많은 부분을 차지했다. 선문자 B는 본질적으로 너무 모호해서 궁전 회계사들만 사용했고, 이들이 취급하는 내용도 낱말도 선택폭이 좁았기 때문에 명료한 해석이 가능했다. 이 문자가 문학에 이용되었다는 흔적은 발견된 바 없다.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는 문자를 모르는 음유시인들이 역시 문자를 모르는 청중을 위해 짓고 퍼뜨린 것인데, 그로부터 수백 년 후 그리스 알파벳이 만들어지기까지 문자로 옮겨지지 못했다. 이집트, 중앙아메리카, 중국 등지의 초기 문자도 그처럼 쓰임새가 제한되어 있었다. 초기 이집트 상형 문자는 종교 및 국가의 어, 선전이나 관료들의 기록 따위에 사용되었다. 현존하는 마야 문헌도 주로 선전, 왕의 생일, 즉위, 승리, 사제의 천문 관측 따위를 다루고 있다. 중국 문헌에서 가장 오래된 것은 상, 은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를 일컫던 말, 음, 상왕조 말기의 것으로 나랏일에 대한 종교적 예언이 갑골에 새겨져 있다. 상나라 문헌의 한 예를 보자. 임금께서 금의 뜻을 살피시고 이 아이가 경일에 태어난다면 지극히 상서로운 조짐이로다 하시니라. 초기 문자 체계는 그 모호함 때문에 문자 기능이 몇 가지로 제한되었고 소수의 필경사들만 사용할 수 있었다. 오늘날의 우리로서는 이들 사회가 어째서 그 같은 모호함을 그냥 내버려 두었는지 의문을 품기 쉽다. 그러나 이러한 의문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일반 대중들의 문자 사용을 당연시하는 현대와 고대 시각의 괴리를 보여주는 일이다. 고대 문자의 의도적인 사용 제한은 덜 모호한 문자 체계를 고안하려는 의욕을 적극적으로 막는 작용을 했다. 즉, 고대 수메르의 왕이나 사제들은 전문적인 필경사들이 거둬들여야 할 양의 수를 기록하는데 문자 사용을 바랐을 뿐 일반 대중이 시를 쓰거나 음모를 꾸미는 데 사용하는 것은 원하지 않았다. 인류학자 클로드 레비스트로스가 말했듯이 고대 문자의 주된 기능은 타인의 예속화를 돕는 일이었던 것이다. 비전문가들이 문자를 개인적으로 사용하게 된 것은 그로부터 한참 후, 즉 문자 체계가 점점 간소해지고 표현력도 늘어난 뒤의 일이었다. 예를 들자면 비씨 천이백 년경 그리스의 미케네 문명이 몰락하면서 선문자 B도 사라졌고 그리스는 다시 문자 이전의 시대로 돌아갔다.
그러다가 비씨 팔 세기에 와서 그리스에 다시 문자가 등장했을 때 이 새로운 그리스 문자는 문자 자체도 그랬지만 사용자와 쓰임새도 완전히 달랐다. 우선 이 문자는 어표들이 뒤섞인 모호한 음절 문자가 아니었고 페니키아의 자음 알파벳을 빌려오고 그리스인들이 모음을 발명하여 더욱 향상시킨 알파벳이었다. 그리고 필경사들만 읽을 수 있고 궁전에서만 읽히던 양의 목록 따위와 달리 처음 나타나던 순간부터 시와 유머를 전달하는 수단이었으며 각 가정에서 얼마든지 읽을 수 있었다. 예를 들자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그리스 알파벳은 비씨 칠백사십 년경 술 항아리에 긁어 새긴 글이다. 그 내용은 춤 경연대회를 알리는 한 줄의 시다. 제일 날렵하게 춤추는 자가 이 단지를 상으로 받으리라. <laughs> 그 다음으로 오래된 글은 술잔에 긁어 새긴 강약약 육보의 삼행시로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나는 네스토르의 술잔이로다. 누구든지 이 잔으로 마시는 자는 아름다운 아프로디테의 욕망에 사로잡히리니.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에트루리아 알파벳이나 로마 알파벳도 역시 술잔이나 술병에 새겨진 글이다. 이렇게 쉽게 배울 수 있고 사적인 의사소통에 사용되었던 알파벳이 관료적, 공적 용도로 쓰이기 시작한 것은 오히려 나중의 일이었다. 알파벳식 문자 체계의 쓰임새가 발달한 순서는 어표와 음절 문자 등으로 이루어진 종전 체계의 경우와는 정반대였던 것이다. 초기 문자의 쓰임새와 사용자가 제한되어 있었다는 사실은 곧, 곧 인류의 발전 과정에서 문자가 그토록 늦게 나타난 이유를 설명해준다. 독립적으로 발명되었거나 그랬을 가능성이 있는 문자들과 그 같은 문자 체계를 고쳐 만든 문자들은 모두 사회적으로 계층화되고 복잡한 중앙집권적 정치제도를 갖추고 있던 사회에서 탄생했다. 이러한 정치제도와 식량 생산의 필연적 관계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살펴보게 될 것이다. 지리와 생태가 인간의 발명품 전파에 미친 영향. 아무튼 초기 문자는 그러한 정치제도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었으며 그 문자의 사용자들은 식량을 생산하는 평민들에 의해 비축된 잉여 식량을 먹고 살던 전업 관료들이었다. 한편 수렵 채집민 사회는 문자를 만들지도 도입하지도 못했다. 이들은 초기 문자를 사용할 만한 제도적인 쓰임새도 없었거니와 필경사들을 먹어, 먹여 살리는 데 필요한 잉여 식량을 조달할 수 있는 사회적 농업적 구조도 갖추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식량 생산과 그것을 습득한 후 수천 년에 걸친 인류 사회의 발전은 인간의 유행병을 일으키는 세균의 진화에 필수적이었던 것처럼 문자의 진화에도 필수적이었다. 문자는 비옥한 초승달지대와 멕시코, 그리고 어쩌면 중국 등지에서만 독립적으로 발생했다. 그것은 바로 이들 지역이 동서 각 반구에서 최초로 식량 생산을 시작한 지역이었기 때문이다. 일단 그 같은 몇몇 사회에서 문자가 발명된 후 교역이나 정복, 종교 등에 의해 유사한 경제체제와 정치조직을 가지고 있던 다른 사회로 전파되었던 것이다.
식량 생산은 이렇게 문자가 발달하거나 도입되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되지 못했다. 이 장의 도입부에서 나는 복잡한 정치 조직을 가진 식량 생산 사회이면서도 근대 이전에는 문자를 만들거나 도입하지 못한 사례를 몇 가지 언급했다. 문자를 복잡한 사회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생각하는 우리 현대인으로서는 얼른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다. 천오백이십 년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의 하나였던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잉카 제국도 예외는 아니었다. 또한 통가 해상 원시 제국, 십팔 세기 후반에 나타난 하와이 국가, 이슬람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적도 이남 아프리카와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 수두룩하던 국가 또는 추장사회, 그리고 미시시피강 유역과 여러 지류에 분포되어 있던 사회도, 사회들도 마찬가지였다. 그렇다면 이 모든 사회가 문자를 발달시킨 사회와 똑같은 선행 조건으로 구비하고 있으면서도 문자를 갖지 못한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 여기서 우리는 문자를 갖게 된 사회 중에서 대다수는 독립적으로 문자를 발명하지 못하고 이웃으로부터 빌려오거나 이웃의 자극을 받아 문자를 만들게 되었다는 사실을 상기할 필요가 있다. 바로 앞서 언급한 문자 없는 사회들은 수메르, 멕시코, 중국에 비하여 식량 생산이 늦어진 사회였다. 충분한 시간만 주어졌다면 문자가 없던 이들 사회도 결국에는 스스로 문자를 만들어냈을 것이다. 그리고 이들 사회가 수메르, 멕시코, 중국 등 중심지에 더 가까이 있었다면 인도와 마야를 비롯한 문자를 갖게 된 대부분의 사회가 그랬던 것처럼 문자나 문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들 사회는 문자가 처음 생겨난 중심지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으므로 근대 이전에는 문자를 갖지 못했다. 고립성의 중요성은 하와이와 통가의 경우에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다. 이 두 지역은 문자를 가진 가장 가까운 사회에서 적어도 육천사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다. 그러나 그 밖의 사회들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인류에게서 직선거리는 결코 고립성을 측정하는 적절한 척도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안데스, 서아프리카의 여러 왕국, 미시시피강 어귀 등은 각각 멕시코, 북아프리카, 멕시코의 문자를 가진 사회로부터 약 천구백 킬로미터, 이천사백 킬로미터, 천백 킬로미터 남짓 떨어져 있었다. 사실 이 정도의 거리는 알파벳이 발명된 후 이천 년 이내에 그 발원지였던 지중해 동부 연안으로부터 아일랜드, 에티오피아, 동남아시아 등지에까지 도달하면서 가로지른 거리에 비하면 상당히 가까운 편이었다. 그러나 인간은 새처럼 날아갈 수 없으므로 생태적 장애물이나 물 따위에 가로막히면 전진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 문자를 가진 북아프리카 국가들과 문자를 가지지 못한 서아프리카 국가들은 농업을 하거나 도시를 세우기에 부적합한 사하라 사막으로 분리되어 있었다. 마찬가지로 멕시코 북부 사막들도 멕시코 남부의 도시 중심들과 미시시피강 유역의 추장사회들 사이를 갈라놓고 있었다. 그리고 멕시코 남부와 안데스 사이를 왕래하려면 바다를 건너가거나 아니면 육상으로 수많은 접촉을 거듭하면서 비좁고 숲이 우거지고 끝내 도시화되지 못한 다리엔 지역을 통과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하여 안데스, 서아프리카, 미시시피강 유역 등은 문자를 가진 사회로부터 실질적으로 차단되어 있었다. 그렇다고 문자를 갖지 못한 이들 사회가 완전히 고립되어 있었다는 뜻은 아니다. 서아프리카는 결국 사하라 사막을 통해 비옥한 초승달 지대의 가축들을 받아들였고 나중에는 아라비아 문자를 비롯하여 이슬람의 영향도 받았다. 옥수수는 멕시코로부터 안데스로 전파되었고 그보다는 느린 속도였지만 멕시코로부터 미시시피강 유역에도 전파되었다. 그러나 십 장에서도 확인했듯이 아프리카와 남, 남북 아메리카에서는 남북축과 각종 생태적 장애물 때문에 농작물과 가축의 확산이 많이 늦어질 수밖에 없었다. 문자의 역사를 살펴보면 인간의 발명품이 전파되는데도 지리와 생태가 미친 영향이 이와 놀라울 만큼 유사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